영향을 준 사람은요, 강의를 시작하게 되면서 영향을 줬다고 할 수 있는 분이 계셔요. 그분이 전모 박사님이신데 누구라도 얘기하면 다 아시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저에게 같이 일을 하자라고 손을 내밀어 주셨어요. 그런데 같이 일은 하진 않았지만 저는 왜 그렇게 대단하고 유명하신 분이 저한테 같이 일을 하자고 하지? 그래서 좀 의아했는데 왜 그러십니까? 라고 여쭤봤더니 자기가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을 알았지만 넌 좀 특별한 것 같다 라고. 그래서 아니, 되게 주변에 좋으신 분들도 많으시고 그러실 텐데 왜 굳이 나에게 이렇게 손을 벌리시나요? 그렇지, 좋은 사람은 많지. 내가 일주일이면 몇백 명을 만나고 한 달이면 몇천 명을 만나는데 그 몇천 명 중에 실천하는 사람, 다들 좋은 사람이지. 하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한두 명에 불과하다. 한두 명도 못 만날 때도 많다. 그렇지만 너는 실천하는 사람 같다. 예. 그래서 저의 그때 진짜 이렇게 확 신검을 울리는 것 같은 뭔가 이렇게 확, 저를 확, 막 어떤 그 성경의 말씀을 확 받았을 때 성령이 일어나는 은혜 받은 것처럼 확 일어나는 그런 은혜를 받았어요. 그래서 제 비문도 실천하는 사람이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더 실천하게 됐고, 이제 저의 이제 인생의 전환점에서 이렇게 또 강의를 하게 되면서 만난 분들은 이제 뭐 그렇지만 그분인데 뭐 가까운 데서 찾으라 그러면 뭐 아빠죠. 아빠. 제가 다시 일어나게 해줄 수 있었던 분도 아빠의 사랑이고, 저희 아빠가 사업에 실패하시고 막 이렇게 그러셨을 때 1년에 한 번 집에 들어온, 한 번인가 뭐 이렇게 집에 들어오셨을 때도 제일 먼저 찾는 게 저였고, 돌아가시기 전까지 저희가 26살 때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까지 저를 공주라고 불렀고, 이름 별로 많이 안 부르셨어요. 공주야 공주야 하셨어요. 그래서 그만큼 사랑해서 그 사랑이 저한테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걸 찾아낸 거죠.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걸. 또 지금은 가장 많이 대화하고 있는 빈현우 저단이 같이 일도 하고 있으니까 그분하고 얘기를 하면 제 생각이 좀 정리가 돼요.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될 더 방향성도 좀 구체적으로 정리가 돼서 대화를 나눠서 참 좋고, 그리고 이제 저희 엄마 힘들지만 잘 극복해서 살고 계시고 되게 감사한 삶을 살고 계셔서 참 감사하고 그렇죠. 그리고 이 모든 걸 저에게 깨우치게 해주신 뭐 하늘에 계신 하나님.
음,
늘 하늘에 계시는 게 아니라 늘 제 곁에 계시는 분이시죠.
음, 음,
늘 생각하게 해주시고 체험하게 해주시고 역시 오늘도 계시는군요. 뭐 이렇게.
음,
그러기 때문에 이걸 알아가게 해주신 거. 네.
음,
그런 분들이신 것 같아요.
음.